언젠간 왕이 될 거라는 이야기를 듣고 있는 이 검은 머리 소년의 이름은 로키. 절대신 오딘의 아들이자 토르의 동생입니다. So 시간은 흘러 왕이 계승식 날. 로키는 자신이 왕이 되고 싶어했지만 오딘은 로키가 아닌 토르를 자신의 후계자로 삼기로 합니다. 왕위를 물려주려는 순간 전리품들을 모아둔 보물창고에 서늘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합니다. 창고에 숨어든 그들의 정체는 수백 년전 전쟁에서 패배한 프로스트 자이언트들이었죠. 그들은 자신들의 보물이자 무기인 겨울의 상자를 되찾으려 하지만 오딘에게 들켜 창고를 지키는 살아있는 무기 디스트로이드에게 제압을 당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 창고로 내려온 세 사람 사실 이 사건의 흑막이었던 로키는 숨죽여 둘의 대화를 지켜봅니다. 마낙 그리곤왕위계승식이 엉망이 돼 기분이 상한 토르를 위로하는 척하며 귀가 얇은 토르를 부추기기 시작하죠. 로키의 의도대로 요트네임을 공격하기로 결정하는 멍청이 토르. 잠시 후, 헤임달의 도움으로 요트네임에 도착한 로키와 토르일 행은 바로 행동을 개시합니다. 그리고 요트네임의왕로피를 마주하게 되죠. 일이 너무 커지는 것 같자 로키는 토르를 설득합니다. 그리고 돌아가려는 찰나. 토르의 다혈질로 인해 결국 싸움은 시작되죠. 한참 싸움을 이어가던 중 로키는 생전 처음 보는 기이한 현상을 마주하게 됩니다. 한 충격에 휩싸인 로키. 잠시 후 결국 궁지에 몰리게 된 로키와 일행들은 딱 맞춰 나타난 오딘의 도움으로 겨우 아스가르드로 돌아오게 되죠. 로키는 두 사람의 말다툼을 숨죽여 지켜봅니다. And take from you. 결국 토르는 모든 권능과 능력을 빼앗기고 지구로 추방당하죠. 잠시 후 친구들은 오딘이 어떻게 자신들의 위치를 알았는지에 대해 의문을 갖고 그의 로키는 진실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오딘을 설득하라는 친구들에게 로키는 자신의 진심을 이야기하고 는의 머릿 속에 가득 찬 의문을 풀기 위해 겨울의 상자를 향합니다. Stop! 푸른색이 된 피부에 혼란에 빠진 로키는 오딘에게 묻습니다. What more than that? 그리고 진실에 대해 듣게 What 되죠. 두 왕국의 통일을 위해서 자신을 데려온 거라는 진실까지도야. 로키는 충격에 아무런 말도 들리지 않습니다. 자신이 왕이 되지 못한 게 로피의 아이였기 때문이라고 생각한 로키는 오딘에게 끝도 없는 폭언을 내뱉고. 이에 충격을 받은 오딘은 깊은 잠에 빠지게 됩니다. 로키는 오딘이 쓰러진 틈을 놓치지 않고 왕좌에 앉습니다. 그리고 토르에게 선처를 베풀어달라는 친구들의 부탁을 단칼에 거절해버리죠. 상처받은 로키를 달래는 프리가. 프리가의 이야기에 불안해진 로키는 실드에 잡혀 있는 토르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잠들어 있는 오딘을 죽었다고 이야기하죠. 거짓말에 신답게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는 로키. 토르를 완전히 속인 로키는 요트네임을 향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침입을 도운 게 자신인 걸 밝힌 후로피에게 거래를 제안하죠 아스가르드로 돌아온 로키는 지구로 향하는 빛을 보게 되고 토르와 친구들의 귀환을 영원히 막기 위해 디스트로이드를 지구로 보냅니다 힘을 잃은 토르와 친구들은 너무 강한 디스 트로이드를 감당할 수 없었고, 결국 토르는 로키에게 진심을 다해 호소합니다. <laughs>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토르의 이야기대로 해주는 로키. 그렇게 모든 건 로키의 계획대로 흘러가죠. 한편, 로피는 로키와의 약속대로 오디는 습격하고, 오딘을 끝장내려는 순간 로키는 자신의 친아빠인 로피를 죽여 영웅이 됩니다 바로 그때 힘을 되찾은 토르가 나타나고 모든 게 들통나버리죠 로키는 계획대로 요트네임 자체를 박살내려 합니다 뒤늦게 쫓아온 토르는 묻습니다 그저 인정받고 싶었다는 로키. 이미 멈추기엔 너무 멀리 와버린 로키는 끝까지 토르를 도발합니다. 서로의 압도적인 힘 앞에 로키는 결국 패배하고 요트네임을 우주에서 지워버리려던 로키의 계획은 물거품으로 돌아가죠 그리고 추락하는 두 사람을 구하는 오딘 it, For For no, no. 마지막까지 인정받지 못하는 로키 그저 인정을 원했던 로키는 그렇게 우주의 어딘가로 사라져버립니다.